우리는 모두 홍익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단 하나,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정신을 가르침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잃어버린 본래의 길을 다시 찾아가야 합니다. 홍익인간의 시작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특히 한국전쟁이 끝난 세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용띠 세대, 지금의 육십팔 세 전후, 그들은 전쟁이 없는 시대의 첫 세대이자 홍익인간을 키워내기 위한 준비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오천 년 동안 수많은 침략 속에서도 우리가 단일 민족으로 얼을 지켜온 이유, 그 모든 역사가 바로 홍익인간을 위한 밑거름이었습니다. 홍익인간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과거의 시대는 사적으로 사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공적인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가정을 넘어 사회와 인류를 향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같은 일을 해도 생각이 달라지면 삶의 질도 달라집니다. 컵 원리처럼 말이죠. 먹고 살기 위해 컵을 만드는 사람과 누군가의 손에 닿을 따뜻한 컵을 생각하며 만드는 사람, 그들의 마음의 무게는 다릅니다. 우리의 생각은 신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적인 생각은 집착과 병을 불러오고 공적인 생각은 자연의 힘을 불러옵니다. 명상을 할 때조차 나를 위한 마음으로 하면 사기 가들고 세상을 위한 마음으로 하면 공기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공적인 생각이 곧 하늘의 길과 연결되는 법입니다. 정법 공부는 어렵지 않습니다. 웃고 울고 느끼며 내 마음이 정화되는 공부입니다. 진리를 배우는 공부는 즐거움 속에서 피어납니다. 당신은 이미 홍익인간입니다. 이제 그 정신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십시오. 공적인 삶의 빛이 인류의 새로운 길을 엽니다.